아, 이것이 이제 용흥궁입니다. 조선 철종이 왕에 오르기 전에 거치했던 곳으로 강화유수 정기세가 철종 사 년에 지금과 같은 건물을 짓고 영흥궁이라고 하였다. 이 궁의 건물은 창덕궁의 연경당, 낙선재와 같은 살림집 형식으로 지어져 소박한 분위기를 풍긴다. 궁 안에는 철종이 살았던 집임을 기록한 비석과 비각이 있다. 현재 남아있는 건물은 내전 일 동, 외전 일 동, 별전 일 동이 있다. 그래서 현판이 이렇게 용흥궁 이렇게 써져 있습니다. 이곳은 네, 철종이 유배돼서 살았다는 바로 용흥궁입니다. 실제는 이제 철종이 열네 살 때 이쪽으로 아버지를 따라서 유배돼서 이곳에 살다가 오 년 동안 살다가 이제 철종으로 이제 궁궐에 부름을 받고, 예, 갔던 곳입니다. 근데 지금은 이렇게 현대식으로 전부 다 다시 복원이 됐고, 그 당시에는 이제 전부 이 농가였어야 되는데 강화의 그 지방관들이 철종이 왕이 오르니까 이것을, 예, 잘 보이기 위해서 이렇게 사대부 집처럼 이렇게 다 꾸며놓은 것 같습니다. 이것이 이제 권력이라는 것이 어떻게 작용하고 있고 또 어떻게, 에, 왜곡되고 있는지를 알려주는 그런 장소 같습니다. 그래서 팻말도 없고 안내문도 없고, 예, 철종은 이제 그 왕자를 낳지 못하고 끝내는 이제 승하합니다. 그리고 우리 왕조실록의 마지막 왕으로, 예, 기록되어 있고, 여기 보면 철종조, 철종조 문자가 좀 안 보입니다.
이곳에 이제 비석이 지금 그 설명이 안 돼서 제가 어떻게 해석을 못 하겠습니다. 보이지도 않고. 근데 철종은 왕에 있는 동안에 안동김씨의 그런 권력으로 인해서 거의 열아홉 살에 왕이 올랐지만 친정하는 것은 얼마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삼정의 문란이 크게 달하고 안동김씨의 세도가들에 대한 그런 것에 억눌려서 정치를 펴보지도 못합니다. 우리가 강화도령이라 할 정도로 아주 정치에 문외한이었다, 이렇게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세도 정치는 약 육십 년간 계속되다가 철종은 이제 승하합니다. 그때 나이가 서른두 살 정도 됐죠. 그러니까 정치 경험이 없는 사람이 정치를 하면 국가적으로도 완전히, 또 백성들도 완전히 바로 어려움을 당하게 된다. 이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아쉽게도 설명되는 부분이 별로 없었습니다. 이것은 만들어진 유적지 같습니다. 역사적으로 가치는 이 터에만 있는 것 같습니다. 용흥궁에서 말씀드렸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